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예. 본문은 예수님을 믿는 것에 대한 오해를 한 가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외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은 믿음의 증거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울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 가졌던 오해입니다. 그는 과거에 하나님의 백성됨을 나타내는 증표로 믿었던 것들에 대해서 오늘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다라는 말은 우리 시대에 비춰보기 아주 적절합니다. 구약시대에 할례를 받았으면 이스라엘 백성일 수 없었습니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도 과거에 그것을 굉장히 신뢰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에 합류한 자가 아니라 나면서부터 이스라엘 사람, 소위 모태신앙이었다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볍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유대인의 절대 다수는 할례를 받는 것과 이스라엘 백성이요 히브리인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것에 절대적인 증거로 여겼습니다. 과거에도 이러한 신뢰와 확신에 서 있었습니다. 유대인만큼 강력할지 않을지 모르지만 오늘날 교회 안에도 많은 사람들이 외적 증거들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부모에게서 태어나서 자랐다는 것, 어릴 적부터 교회에 다녔다는 것 등으로 예수를 믿는다라는 증거를 삼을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 밑에서 모태신앙으로 주일에 함께 교회에 나가서 잘 자라오다가 그 영향력에서 벗어났을 때, 예를 들어서 결혼하여서 분가하거나 다른 지역으로 진학을 하거나 또 취업을 나갔을 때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을 실제로 많이 보기도 합니다. 외적 증거들이 있어도 얼마든지 예수를 믿지 않는 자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경외심과 거룩함은 결여된 채 얼마든지 명목상 그리스도인으로 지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적 증거와 내적인 변화가 없을 때 그러한 외적 증거들로 인해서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 바울이 내린 정의입니다. 본문에서는 바울이 언급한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라는 말은 정통한 유대인 그룹에 속해서 살아왔으며 그 조직에서 배웠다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었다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한 집단에 속해 있다는 것, 정통한 성경관을 가졌다는 것, 정통한 복음을 들으면서 신실하게 성장해 왔다라는 것을 신뢰하고 그것을 자신의 신앙을 확증하는 태도와 맥을 같이 합니다. 실제로 유대인 전통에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있어서 자신들에게 전통성이 있었다라고 믿었습니다. 사회 통념도 그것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바울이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잘못된 판단과 신뢰의 근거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정통한 집단에 속해 있다는 것, 복음적인 교단에 속해 있다는 것, 어떤 교회의 일원이라는 것, 유명하고 큰 교회에 속해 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 말씀에 정통하다는 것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증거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자신의 출신과 바리새인임을 자랑하면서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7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내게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해 해로 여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바리새인 바리새인 하면서 부정적인 것으로 받아들이지만 유대 사회에서 바리새인들은 대단한 사람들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신앙에 있어서는 이스라엘 사회에서 존경받는 집단이기는 했습니다. 예수님 이전에 아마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자랑할 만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과거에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는 것을 하나님 잘 믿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곧 자신이 남달리 율법에 대해 엄격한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신앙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 안은 더럽고 겉만 깨끗하고 외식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매주 두 번씩 금식도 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율법과 전통으로 내려오는 관습들까지도 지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을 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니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는 자신이 자랑했던 모든 것들을 해로운 것으로 여긴다라고 말합니다. 왜 이러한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또 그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가치의 변화가 생겨버린 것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제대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고 왜 죽으셔야 했는지 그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20대에 저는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안 다녔거나 예배를 참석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저는 오해를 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잘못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잘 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라면 높은 자리를 차지해서 세상에서도 가치를 인정받아야 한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 돼야 합니다. 돈이 많아야 되고 사람들이 우러러봐야 되고 세상에서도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을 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보시다시피 그렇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예수를 믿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그렇게 해야 전도가 잘 될 거 아니냐라는 그런 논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저의 생각을 비참하다 싶을 정도로 깨부으셨습니다. 교회를 옮겨가게 됐는데 새로 부임한 교회가 저 어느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기는 못하겠지만 어느 저 지역의 변두리에 있는 교회로 가게 되었습니다. 앞에는 왕복 4차선 도로가 있었고 옆에는 논밭이었고 뒤에는 하천이 흐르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고 민가에 가려면 15분을 걸어가야 하는 그런 곳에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런 곳에서 옥답방에 1년 동안 갇혀 살았습니다. 새벽기도 차량 운행을 위해서 새벽 4시 이전에는 늘 일어나야 했고 11시까지 사무실을 지켰습니다. 조그마한 옥답방에 누웠을 때 몇 번씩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동기나 후배들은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고 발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이 구석진 시골에서 처박혀서 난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동네 이름도 신천동이었습니다. 어감이 이상하죠. 세상에 대한 영향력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저를 아무것도 못하게 외진 곳으로 보내셨습니다. 높은 자리를 달라고 기도했더니 낮고 비참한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몸은 힘든 건 둘째치고 마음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안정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다른 계획이 있으시겠지, 머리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현실을 둘러보고 상황과 환경을 둘러보면 아니 어떻게 이러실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를 돌이켜보면 제 인생에서 그 교회에서의 1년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예수님을 잘못 믿고 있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비참한 상황에 던져놓고 내버려 두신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는 나를 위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나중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만을 꺾으시고 복음에 대한 바른 인식으로 바꾸게 하셨습니다. 이전에 그 교회에 열심히 일을 하고 주어진 일을 잘 해내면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하실 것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세상에서 잘 나가게 해주셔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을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나를 배부르게 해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 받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증표라고 생각했습니다. 바울 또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유대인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뒤 하나님 백성이라는 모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또한 그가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유대인과 율법의 역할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겉으로 드러난 유대인의 할례가 하나님의 백성됨으로서의 그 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할례는 겉에 보이는 육체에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율법에 의해서가 아닌 영에 있는, 즉 성령에 의한 마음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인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것은 17장에서야 등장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할례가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의 그 할례가 하나님에게 의가 되지 않고 하나님에게 무엇이 의가 된다는 것입니까? 바로 믿음이 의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파다라고 말합니다. 만약 육체로서 신뢰할 만하다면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신뢰할 만한 거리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본문의 5절과 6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태어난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이스라엘 족속이며 베냐민 지파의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었다 말합니다. 또한 잘못된 열심이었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박해했고 율법에 있어서는 흠없이 지킨 자다라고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치 바울이 자신의 배경과 업적을 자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왜 바울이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을까요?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율법주의자들에 비해서 바울 자신이 그들보다 조금도 모자라지 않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율법을 지켜서 얻는 의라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그들보다 못한 자이기 때문에 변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육체적으로나 행함에 있어서 그들보다 모자랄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7절에서 내가 이런 것들을 좋은 것, 유익한 것들로 여겼는데 알고 보니 이것이 다 나에게 해가 되었다, 해로 여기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출생 신분과 배경과 지식, 업적들이 구원을 이루는데 유익한 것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그것들이 다 구원을 가로막는 해였다, 손해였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것들이 손해가 되었다라고 말합니까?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얻는 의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얻어지는 것이지 율법의 행함을 강조함으로써 이것들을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날 버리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가는 삶의 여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내 속에 내가 가득 차 들어있는 것도 모르고 그렇게 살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나의 가치 챙기기, 나의 업적 올리기, 나의 만족으로 삶을 채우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비단 사회생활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예수 그리스도로 그 삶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채워지는 것은 눈에 보이는 물질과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구약에서는 눈에 보이는 복을 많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모두 부유하게 되고 땅을 많이 얻고 물질을 얻고 명성을 얻게 됩니다. 왕이 하나님을 잘 믿으면 나라가 부강해지고 막지 못할 그러한 적들이 쳐들어와도 하나님이 다 막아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잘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모두가 망하게 됩니다. 왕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다면 그 나라는 쉽게 망하고 포로가 되고 나라가 쑥대밭이 되고 맙니다. 그렇지만 성령께서 오신 지금의 복은 성령의 임재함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소유한 것, 바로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는 것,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것, 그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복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에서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가치 있는 것들이다 여겨지는 것들로 그 복을 구약에서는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지혜가 있고 복이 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왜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잘 믿었는데 복과 명성을 얻었다는 이야기가 없을까요? 그런 구절을 여러분 찾아보셨습니까? 신약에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천국의 풍성한 복이 바로 그 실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이제 우리가 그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권세를 누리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그렇게 구약에서처럼 그렇게 눈에 보이는 가치들로 천국의 풍성함을 가르쳐 주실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성령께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소유하고 그분에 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인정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삶으로 또한 그러한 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그 복과 그 지혜를 얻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